자, 원이 있는데 이 원에 삼각형 ABC가 내접해 있어. A, B, C. 그런데 원의 중심 O에서 AB까지의 거리, O에서 AC까지의 거리, 수선의 발이 F, 이 O에서 BC까지의 거리, 수선의 발이 E. 얘가 다 같대. 같대. 자, 원의 중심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현의 길이는 같거든. 그러니까 OD, OF, OE가 같으니까 AB, BC, CA가 모두 같은 거야. 그래서 얘는 정삼각형이야. 정삼각형. 얘가 정삼각형이고 이 한 변의 길이가 8루트 3이야. 8루트 3. 8루트 3. 그러면 우리 얘가 반지름이고 얘가 반지름이잖아. 그러면 여기가 120도거든. 120도. 120도야. 그래서 120도인 이등변 삼각형은 아까도 자주 나오잖아. 1대 1대 루트 3이야. 항상. 120도인 이등변 삼각형은. 왜냐면 이렇게 잘라보면 여기가 2대 1대 루트 3이니까 여기가 2라면 여기가 2라면 여기가 루트 3이고 여기가 루트 3이야. 2, 2, 2 루트 3 이래. 그러니까 1대 1대 루트 3 이렇게 생각해도 돼. 봐봐. 우리 직각 이등변 삼각형은 여기가 똑같아. 직각 이등변 삼각형은 1대 1대 루트 2야. 그런데 중심각이 여기가 120도, 120도인 이등변 삼각형, 꼭지각이 120도인 이등변 삼각형은 1대 1대 루트 3이야. 왜냐면 얘를 딱 반으로 나눠보면 2대 1대 루트 3 이렇거든. 여기도 2대 1대 루트 3 이렇거든. 그러면 여기를 2라고 한다면 여기를 2라고 한다면 여기가 루트 3, 루트 3이 되니까 2, 2, 2 루트 3 이렇게 돼서 2로 나눠버리면 1대 1대 루트 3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것도 정삼각형에서 여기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하려면 이거 반지름이야. 외접원의 반지름. 이거 구하려면 여기가 1대 1대 루트 3이야. 그러니까 여기가 8루트 3이니까 8루트 3이니까 얘가 8이겠지. 8. 반지름이. 얘가 반지름인데 8이야. 그래서 원의 반지름이 8. 원의 넓이 64파이 이렇게.